세상의 모든 철학자들에게 인생
여러분, 혹시 나는 도대체 왜 사는 걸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깊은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철학부터 과학, 그리고 우리 자신의 마음속까지 한번 쭉 넘나들면서 이 영원한 질문에 대한 답을 같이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폴 고갱의 아주 유명한 작품인데요. 이 그림의 제목 자체가 질문이에요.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와, 정말 묵직하죠. 바로 이 세 가지 질문에서 오늘 우리의 탐험이 시작됩니다. 근데 있잖아요. 우리만의 답을 찾기 전에 먼저 옛날 똑똑했던 사람들은 이 문제 가지고 얼마나 골머리를 앓았는지 한번 엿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타임머신을 타고 아주 빠르게 시간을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자, 첫 번째로 만나볼 사람은 바로 플라톤입니다. 플라톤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지는 이 세상은 사실 가짜고 저 너머의 완벽하고 영원한 진실의 세계, 바로 그 유명한 이데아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진짜 의미는 뭐냐? 바로 그 진리의 끝판왕 선의 이데아를 깨닫는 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런데 그의 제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는 생각이 좀 달랐어요. 스승님, 저 멀리 있는 거 말고요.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현실이 중요하죠. 라고 말하는 것 같을까요? 그는 삶의 의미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지금 이 삶 자체에 있다고 봤습니다. 에우다이모니아라는 좀 어려운 말을 썼는데 쉽게 말하면 인간답게 자신의 능력을 최고로 발휘하면서 멋지게 잘 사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삶의 의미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건요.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이 잘 사는 삶이라는 개념이 수천 년에 훌쩍 뛰어넘어서 현대 과학자들의 연구 주제가 됐다는 거예요. 특히 긍정심리학이라는 분야에서 이 행복과 의미의 문제를 본격적으로 파고들기 시작한 거죠. 이 심리학자들이 보니까 행복에도 크게 두 종류가 있더라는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되게 흥미로워요. 왼쪽은 쾌락주의적인 행복이에요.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보고 그냥 기분 좋은 삶이죠. 반면에 오른쪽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던 에우다이모니아적인 행복. 이건 단순히 기분 좋은 걸 넘어서 뭔가 내 자신을 실현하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의미 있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아주 중요한 방향으로 확 꺾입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만약에 삶의 의미라는 게 무슨 보물찾기처럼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서 우리가 찾아내야 하는 게 아니라 마치 레고 블럭처럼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야 하는 거라면요? 바로 이 생각의 시작을 알리는 정말 혁명적인 한마디가 있습니다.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장폴 사르트르의 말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정해진 설명서 같은 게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 세상에 툭 던져진 존재일 뿐이죠. 그럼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의미는 누가 정하냐? 바로 나 자신, 나의 선택과 행동으로 하나하나 만들어가야 하는 아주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다른 실존주의 철학자들도 비슷하게 생각했어요. 예를 들어 하이데거는 우리가 언젠가 죽는다는 걸 똑바로 쳐다볼 때 진짜 삶이 시작된다고 했고요. 카뮈는 세상은 원래 말이 안 되는 곳이야. 그러니까 그냥 이 부조리함에 맞서서 끝까지 반항하는 게 바로 의미다 라고 외쳤죠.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다 똑같아요. 의미? 그거 누가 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야.
와, 근데 이렇게 복잡하고 머리 아픈 철학 이야기를 한 방에 정리해버리는 듯한 대답이 있어요. 어떤 스님께 왜 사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하셨대요. 사는데 이유가 어딨어. 그냥 사는 거지. 어떠세요? 이 한마디가 뭔가 관점을 확 바꿔주지 않나요?
바로 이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평생 답도 없는 왜라는 질문에만 매달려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왜 사느냐가 아니라, 자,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살 것인가? 이렇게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요, 이 거창한 철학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우리 각자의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만의 의미, 나만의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 어떻게에 대한 답은 바로 나의 가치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가치관이라는 게 뭐냐면 인생이라는 망망대해를 항해할 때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만의 나침반 같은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만의 나침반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자, 한번 같이 생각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첫 번째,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한 다섯 가지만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가족, 돈, 성공, 뭐든 좋아요. 두 번째, 와, 진짜 살아있다! 라고 느꼈던 순간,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았던 경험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세 번째는 조금 더 상상력이 필요한데요. 내가 팔십 살 생일잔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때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해주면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내가 정말 존경하는 사람, 롤모델을 떠올려보고 그 사람의 어떤 점을 내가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 안에 여러분의 진짜 핵심 가치가 숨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삶을 통째로 뒤흔들 수도 있는 가장 강력하고 어쩌면 가장 무서운 질문 하나를 던지려고 합니다.
철학자 니체가 던진 영원 회귀라는 생각인데요. 이게 뭐 우주가 진짜로 반복된다는 과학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오직 당신 한 사람을 향한 아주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악마가 나타나서 당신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거예요. 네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단 하나도 빼놓지 않고 똑같은 순서로 영원히, 무한히 반복해야만 한다면?
자, 이 끔찍한 제안 앞에서 여러분은 절망하시겠어요? 아니면 와, 그거 정말 멋진데? 몇 번이고 다시 살아도 좋아! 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삶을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만들어 가시겠어요? 이 질문이 가진 진짜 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원히 반복해도 좋을 만큼 그런 가치 있는 오늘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강하게 등 떠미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제가 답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온전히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이 삶을 영원히 반복하고 싶으신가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 삶의 의미가 되어줄 겁니다.
의미를 물었다.
인간은 언제부터 인생의 의미를 고민하기 시작했을까? 수많은 철학자들이 시대와 지역을 막론하고 이 질문에 대답하고자 애썼다. 그 노력의 궤적을 쫓아가다 보면 의미라는 단어가 가리키는 지점은 놀랍도록 다양하다. 누군가는 도덕적 의무라는 측면에서, 다른 이는 쾌락과 행복의 극대화라는 관점에서, 또 어떤 이들은 실존의 위기와 행동을 통해서, 혹은 사랑과 음악, 혹은 공동체적 삶의 기여를 통해서 인생을 해석해왔다. 그 모든 시도를 굳이 한마디로 요약하기 어렵기에 여기서는 여러 철학자를 증인 삼아 인간이 던져온 근원적 물음, 내 삶은 과연 무엇을 향해 있는가에 대한 답변을 모아보고자 한다.
도덕적 의무로서의 삶, 칸트와 의무론. 근대 철학의 거장으로 손꼽히는 이마누엘 칸트는 인간 이성의 능력과 도덕 원리를 깊이 있게 탐구했다. 인생의 의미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 앞에서 그는 의외로 간결한 답변을 제시한다. 인간이 인간답게 존재할 수 있는 토대는 보편적인 도덕 법칙, 즉 정언 명령을 따르고 실천하는 데 있다는 것이다.
칸트에게 있어 인생의 의미는 우리의 욕구 충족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옳은 행위를 행해야만 한다라는 의무감의 철저한 이행에 달려있다. 하지만 이 견해는 한편으로는 무척 건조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분하기조차 쉽지 않은 현실에서 도덕적 의무라는 조금은 딱딱해 보이는 기준은 때때로 인간의 다양한 삶의 양태를 충분히 포용하지 못하는 듯 보이기도 한다.
자연스러운 본성을 따르는 삶, 루소. 장자크 루소에게 삶의 의미는 인간에게 본원적으로 주어진 천성에 따라 살아가는 것으로 요약된다. 루소는 사회 제도와 문명이 지나치게 발달하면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자유, 선함이 훼손되고 있다고 비판했다. 그가 보기에 진정한 행복과 삶의 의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실천에 옮기지 말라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이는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던 순수한 감정을 되살려야 한다는 주장으로 확장된다.
이 관점에서 볼 때 현대사회에서의 삶은 여러 외부 조건에 순응하도록 강요당하기 쉬우며 이로 인해 자기 본래의 뜻을 잃어버리기 쉽다. 루소는 이를 경계하면서 오직 자연적인 자아를 회복하고 진실하게 사는 길을 끊임없이 모색해야 한다고 말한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벤담. 도덕이나 본성보다도 쾌락과 고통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본 사람이 있으니 그는 바로 공리주의의 선구자 제러미 벤담이다. 벤담은 인생의 의미는 쾌락을 최대화하고 고통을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는 자칫 이기주의나 방종으로 보일 수 있지만 벤담은 자기 자신뿐 아니라 여타 모든 사람들의 쾌락 총합이 극대화되어야 한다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핵심으로 삼았다. 즉 인생의 의미를 쾌락과 연결지되 그것이 궁극적으로 사회적 차원에서도 선한 결과를 가져와야 한다는 점에서 공리주의의 중요한 윤리적 기반이 세워진다.
거대한 체계와 실천의 빈틈. 칸트, 피히테, 헤겔 이후 칸트 그리고 그의 후예인 피히테, 헤겔 등 독일 관념론의 대철학자들은 철학사의 길이 남을 방대한 사유체계를 구축했다. 이들은 세계의 이성적 구조, 절대정신, 자기의식, 자유와 필연성 등을 통해 인간과 세계를 종합적으로 해명하려 했다. 하지만 그토록 숭고한 체계를 세우고도 정작 성공한 삶이나 행복한 개인의 구체적인 모습에 대해서는 큰 언급을 남기지 않았다.
그 방대한 철학 체계는 건물로 비유하면 그 규모가 어마어마한 궁전에 비할 만하지만 실제로 인간이 일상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실천적인 통찰의 영역은 생각보다 좁았다. 이 때문에 독일 관념론의 후예들은 거의는 모든 것을 밝혀놓았는데 정작 나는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난감함을 느끼게 되었다고도 할 수 있다.
쇼펜하우어, 니 프로이트, 고통과 의지, 그리고 그 너머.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행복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통념을 강하게 반박하며 오히려 인생의 바탕은 끝없는 의지라고 보았다. 인간은 자신의 의지에 끌려다니는 노예이기 때문에 욕구 충족은 이루어지기 어렵고 완전한 만족도 영영 도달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쇼펜하우어는 음악만큼은 일시적으로라도 의지를 초월하도록 해주는 예술이라고 평가했다.
이런 비관적 세계관은 뒤이어 등장한 프리드리히 니체와 지그문트 프로이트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 니체와 프로이트의 입장에서는 인생의 의미를 묻는 행위 자체가 일종의 나약함을 드러내는 징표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 삶을 긍정적으로 체험하는 건강한 인간은 굳이 인생의 의미를 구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는 것이다. 니체에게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한 열쇠는 바로 음악과 예술, 그리고 권력에 대한 의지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승화시키는가에 있다. 프로이트는 인생의 만족을 추구하는 핵심 동력으로 사랑과 일을 꼽았다. 인간은 사랑을 통해 심리적 행복을 찾고 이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해 성취를 누린다.
자아, 그리고 지속되는 변화. 에른스트 마흐. 에른스트 마흐는 인간이 맞닥뜨리는 인생의 의미 문제를 자아의 문제와 함께 논의해야 한다고 보았다. 인생을 긴 여정이라 할 때 애벌레와 나비는 몸은 이어져 있지만 전혀 다른 존재처럼 보이듯 한 인간도 어린아이와 성인의 자아가 같지 않다는 점을 강조한다.
따라서 인생에 딱 하나의 절대적이고 영구적인 의미를 부여하려는 시도는 무리이며 각 단계마다 의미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마흐의 결론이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느끼는 감정이며 이 감정이야말로 모든 삶의 의미를 함축한다고 주장했다.
대답을 거부한 이십 세기 비트겐슈타인과 그 외의 시선. 이십 세기에 이르러 인생의 의미에 대한 질문에 답변하기를 거부하는 철학자들도 등장한다. 대표적으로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일련의 철학적 문제들을 학문의 미명 아래에서 부질없는 질문을 다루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이 세계에는 정확히 논의가 가능한 범위와 논의가 불가능한 범위가 존재하는데 인생의 의미 문제는 언어의 논리로는 다루기 어려운 영역이라는 것이다.
비트겐슈타인은 말할 수 없는 것은 침묵해야 한다고 역설한 바 있는데 그에게 인생의 의미 문제는 굳이 논리적으로 말할 수 없으며 그 답변은 사람마다 은유적 직관적으로만 파악되는 것이지 체계적인 언어로 확립하기 어렵다고 보았다. 이 입장은 철학이 해명해야 하는 지점을 오히려 좁혀놓았지만 동시에 현대 철학이 기존의 거대 서사를 해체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데 기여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실존과 자유의지, 사르트르의 시선. 장폴 사르트르는 실존주의 철학의 대표자로서 인생의 의미는 스스로 행동을 통해 창조해내는 것이라 주장했다. 사르트르는 이 세계가 본래 아무런 목적도 의미도 지니지 않은 부조리 상태라고 진단했다. 그러므로 한 개인이 자신만의 의미를 부여하고 실현하는 일은 전적으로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사르트르는 인간이 미완성품으로 태어났다고 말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매 순간 자신의 정체성, 가치, 목표를 선택하며 그 선택들이 모여 결국 한 사람의 삶이 완성된다. 이 과정에서 인생의 의미 또한 끊임없이 갱신되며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 사르트르가 강조한 자유와 책임의 관계는 현대적 시각에서 자기 실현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다.
공동체의 선을 추구하는 삶, 피터 싱어. 행동의 자유와 책임을 더욱 윤리적, 사회적 차원으로 확장한 대표적인 사상가로 피터 싱어를 꼽을 수 있다. 싱어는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이 세상을 보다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 말한다.
그의 입장에서 자기 실현을 향한 노력은 무의미하지 않으나 그것이 지나치게 개인주의적인 속성을 띠는 경우 보다 나은 공동체라는 더 큰 목표를 위해 헌신하기 어려워진다고 본다. 따라서 인간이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려면 자신의 재능과 자원을 타인을 위해 기여하고 더 나아가 지구 전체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위해야 한다. 이때 얻어지는 심리적 보람과 성취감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죽음을 인식하는 존재, 의미를 찾는 존재. 우리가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유한성, 즉 죽음에 대한 자각 때문이다. 인류학자들은 이처럼 죽음을 인식하고 이에 대한 공포나 고민을 표출하는 점을 인간을 동물과 구분짓는 특징 중 하나로 보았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죽음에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머릿속에서 지우려 해도 완전히 잊기는 어렵다. 죽음이 유한성의 문턱이라면 그 문턱 앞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물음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결국 우리의 의식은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일관적 의미를 갈망하지만 그 해답은 저마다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다르게 제시될 수밖에 없다.
철학에서 심리학으로 변화하는 질문. 의미 추구는 나이와 상황에 따라 그 양상이 크게 달라진다. 청소년기에는 상대적으로 객관적인 목표 혹은 이상을 찾는 과정에서 인생의 의미를 강렬하게 추구한다. 중년기에 접어든 뒤에는 내가 지금까지 해온 삶이 과연 의미 있었는가, 나는 제대로 살아왔는가 라는 식의 자기반성이 두드러진다.
시간이 흐르면서 인생의 의미를 묻는 것은 철학의 영역, 의미란 무엇인가에서 심리학적 영역, 나는 과연 잘 살아왔는가으로 옮겨간다. 한편 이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루어낸 것 중 진정 기쁘고 자랑스러운 것은 무엇인가 라는 성취감을 점검하는 일이 될 수 있다. 결국 스스로의 행동과 선택이 만족스러운 수준인지 평가하고 만족스럽지 못했다면 앞으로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를 고민하게 된다.
단 하나의 의미를 향한 갈망과 그 허상. 왜 우리는 단 하나의 유일한 의미를 찾으려 할까? 이는 어쩌면 인간의 근원적 불안에서 비롯되는 자연스러운 심리적 현상인지도 모른다. 인생의 의미를 왜 굳이 찾아야 하는지 또는 그 의미를 어떻게 검증하고 탐구할지에 대한 고민보다도 당장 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더 골몰한다.
하지만 루이스 캐럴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재치있게 암시했듯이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면 찾을 필요도 없으니 오히려 많은 수고를 덜 수 있다는 역설도 있다. 실제로 그러한 결론에 도달한다면 우리는 별 고민 없이 일상의 흐름에 몸을 맡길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결국 어딘가에서 삶의 유의미성을 발견하기를 간절히 원한다. 끊임없이 변하는 답, 그리고 그 가치. 인생에 특정 하나의 의미만이 존재한다는 주장은 철학사에서 보아도 바람직하거나 설득력이 높지 않다. 칸트로부터 사르트르, 피터 싱어를 거쳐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생의 의미는 무수히 재해석되어 왔다. 심지어 개인 한 사람 안에서도 시기에 따라, 상황에 따라, 혹은 감정의 변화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진다. 이 같은 흐름 속에서 중요한 것은 정답을 찾기보다 인간이 계속해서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점일 것이다. 우리가 유한한 존재이기에, 그리고 매 순간 달라지는 감정과 인식을 지닌 존재이기에 어쩌면 의미라는 단어는 질문을 던지는 행위를 지탱해주는 심리적 철학적 장치에 불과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일부 철학자들은 인생의 의미에 대한 답변 자체보다 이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인간성이 더욱 풍부해진다고 본다.
동양의 지혜와의 만남, 조화로운 삶. 한편 동양 철학에는 인생의 의미를 탐색함에 있어 좀 더 조화로운 관점이 담겨 있다. 예를 들어 유가에서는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는 전제를 두고 그것을 잘 실현하는 것이 의미 있는 삶의 길이라 제시한다. 도가는 자연과의 합일, 무위를 통한 자유로운 생존을 강조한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전제해 고를 벗어나기 위한 깨달음을 추구하고 이를 통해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인생의 의미라고 해석한다. 이처럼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생의 의미는 궁극적이고도 공통적인 물음이지만 답변의 색채는 문화적 배경이나 역사적 상황, 그리고 각자의 정신적 필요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결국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거대한 질문에 대해 우리는 서로 다른 시대의 철학자들에게서 조금씩 상이한 대답을 듣는다.
칸트, 루소, 벤담, 쇼펜하우어, 니체, 프로이트, 사르트르, 싱어, 그리고 동양의 여러 사상가가 쌓아올린 사유의 골격은 다양하지만 동시에 놀라우리만치 겹치는 부분도 있다. 그 공통분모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요약될 수 있다.
인간은 자신이 유한한 존재임을 인식하는 존재이다. 그 유한성 인식에서 비롯된 불안을 여러 방식으로 해소하고자 하며 그것을 의미라는 이름으로 찾는다. 도덕, 쾌락, 행동, 예술, 사랑, 공동체 등 다양한 준거들을 통해 삶을 해석하려 해왔지만 그 어느 것도 완전한 해답이 될 수는 없었다. 의미는 상황과 맥락에 따라 그리고 개인의 성장에 따라 변화한다. 따라서 하나의 단일하고 영원불변한 답안을 기대하기보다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행위로서 그 답안을 갱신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
인생의 의미를 찾는 일이 언뜻 보면 고단할 수 있다. 비트겐슈타인의 표현을 빌리면 때로는 그것이 언어로는 도저히 말할 수 없는 부질없는 시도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질문을 놓지 않는다. 이 질문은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 근원적 특성 중 하나이며 인생을 더 깊이 있게 살도록 이끄는 동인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루이스 캐럴이 말했듯 만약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면 찾을 필요도 없겠다 는 역설이 가능하지만 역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혹시라도 숨겨진 의미를 한 번 더 발견하고자 노력한다.
이처럼 의미 탐색의 여정이야말로 인간이 세계와 소통하고 자신을 돌보고 타인을 배려하며 마침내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이어지는 삶의 매우 중요한 차원이다. 세상의 모든 철학자들이 제각각의 방식으로 예증하듯 이 질문에는 단 하나의 정답이 없는 동시에 수없이 많은 잠정적 해답들이 존재한다. 그리고 그 모든 해답들에 담긴 실천과 통찰, 그리고 실패와 깨달음이 바로 인간다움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닐까.
우리는 각자 서로 다른 의미의 조각을 통해 자신의 삶을 직조해 나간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도덕이며 또 다른 이에게는 예술이고 혹은 누군가에게는 사랑과 연대나 과학적 탐구일 수 있다. 이 다양성 속에서 인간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간다. 부유하는 구름처럼 일정한 형체도 없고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인생의 의미를 붙잡으려는 시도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더욱 깊이 있게 살아가도록 돕는다. 바로 이 사실이 철학자들이 인생의 의미를 늘 다시 물을 수밖에 없다 고 이야기해온 이유가 아닐까.
결국 지금 우리의 발걸음은 계속되어야 한다. 그리고 언젠가 자신만의 잠정적 대답을 찾았다고 해도 조금 더 살아가다 보면 그 의미는 다시 한번 의문 속으로 돌아가고 우리는 또 새롭게 삶의 답안을 써내려가게 될 것이다. 그 과정 자체가 바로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표지이자 가장 아름다운 역설일 테다.
철학 증명 문제. 왜 성필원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가? 왜 무가 아니고 유여야 하는가? 세상에 성필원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가정해보자. 그렇다면 아무런 법칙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법칙도 어떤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 법칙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용될 것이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면 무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무는 그 자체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필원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한다. 철학 문제 증명 끝.